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아멘.
2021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금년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초청하지도 않은 세월이 이렇게 빨라 믿음 없는 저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주님, 연말이 가까울수록 우리의 믿음을 준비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계기가 되도록 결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네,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을 말씀으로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경건한 믿음으로 출발하게 해주시고
아멘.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에게 하늘의 영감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의 깊은 뜻을 깨닫고 오늘도 예수님이 생애의 주인이 되심을 절실히 느끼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만 아니라 우리 자녀 손들 곳곳에 흩어져 삽니다. 각 가정마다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부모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자녀들 말씀 안에 살아가게 해주시고 히브리서의 주장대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귀한 한날이 되는 자녀 손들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증거할 주의 종의 입술에 하늘의 영감을 더하여 주셔서 글자만 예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예수를 받아보는 경건한 한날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안 목사님, 예, 마이크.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자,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믿음의 주요.
오늘 준비된 말씀의 타이틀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나의 믿음의 창시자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아침 성도님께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의 그 답은 개인적으로 마음으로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은 이러합니다. 힐탑 재림 성도님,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성도님의 믿음 생활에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리고 오늘 성도님의 믿음 생활에 어떻게 도움이 되시는 분이신가요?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성도님의 믿음 생활에 어떻게 도움이 되시는 분이신가요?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는 누군가요? 라는 질문을 하면 대답은 언제나 정확하게 돌아옵니다. He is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He died for me on the cross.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돌아가신 구세주입니다는 답은 틀린 대답이 아닙니다. 오늘 아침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함께 히브리서 12장 2절을 묵상하면서 이 주어진 짧은 시간에 저는 성도님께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어떠한 분이시며 또한 어떠한 도움을 제가 계속 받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첫째, 오늘 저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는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대로 믿음의 주이십니다. 2절의 주라는 이 뜻은 창시자 혹은 앞서 인도하는 자를 뜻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삼성 창립자 그러면 누구를 생각하게 되죠? 이병철 회장을 생각하게 됩니다. 현대 창립자 그러면 정주영 회장. 미국 사람으로서는 애플 회사 그러면 스티브 잡 founder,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면 빌 게이트를 생각합니다. 이분들은 모두 다 창시자이며 창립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힐탑 성도님께 예수님은 2000년 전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구세주이십니다. 그러나 오늘 저에게는 나의 믿음의 창립자, 나의 믿음의 설계자, 나의 믿음의 CEO, 나의 믿음의 주인이시며 창시자이시며 나의 믿음의 founder이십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저의 믿음이 건강하고 단련되어 성장할 수 있도록 앞서 인도하시는 선구자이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선구자 혹은 창시자, 창립자라는 이 단어를 매우 좋아합니다. 또한 그렇게 살려고 노력도 합니다. 특별히 선구자라는 단어가 저의 삶의 중요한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 혹시 성도님께서 저에게 역사의 인물 중에 존경하는 사람을 얘기하라고 그러면 저는 이런 분들을 얘기를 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인물 중에 중국의 덩사오핑을 있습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 체제로서 이 중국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날 G2로 설 수 있는 경제 바탕을 세운 창립자, 선구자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인물 중에 우리 교단을 세우신 제임스 화이트 목사님, 이 재림교회가 초창기에 정말 힘들 적에 교단 교회로서 이 세워지는 데 있어서는 He is the founder이시며 선구자이시며 설계자 역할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clears throat> 오늘 그리고 내일 나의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나의 믿음의 창립자이시며 앞에서 인도하시는 나의 믿음의 선구자이십니다. 둘째로 오늘 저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는 12장 2절에 온전케 하시는 분입니다. 이 온전케 하시는 분 그러면 저희들은 퍼펙트하게 나를 만드실 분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더 정확한 뜻은 하나님 앞에서 변화시키기 전에 나의 영적인 치유자이십니다. 영적 치유자. 예수님께서는 저를 완전한 퍼펙트한 크리스천으로 만드시는 분이기 전 먼저 오늘 나의 영적인 치유자, 나의 영적인 삶의 힐러, 나의 영적인 삶의 의사이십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나의 믿음이, 나의 성품이 완전하게 되기 위해서만 예수를 바라보신다면 내일 또다시 크게 실망하실 겁니다.
저희들이 예수를 바라보는 메인 그리고 most important 이유는 오직 그분께서만 오늘 나를 영적인 이 병에서 치유하실 수 있는 치유자이시며 힐러이시기 때문입니다. 끝을 맺으면서 다시 한번 정로의 계단에 있는 글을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죄가 이 세상과 하늘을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은 하늘과 다시 연결지어졌다. 예수께서 당신의 죽음으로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위로할 수 있다. 예수께서 연약하고 죄 많은 속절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나아가게 해 주셨으므로 우리는 무한한 능력의 근원 되시는 그분과 다시 접촉하게 된다. 이 글은 정로의 계단 제2장 죄인에게 필요한 그리스도의 장에서 뽑았습니다. 다시 한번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 읽어드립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 말씀은 저희들이 설교를 몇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도님께서 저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고 여쭤본다 그러면 예수님은 나의 믿음의 파운더이시며 또한 저의 영적인 병을 힐링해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예수를 바라보는 그 거룩 부르심에 순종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조금 이따가 마지막 기도 우리 이재찬 장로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전에 한두 분 오늘 12장 2절을 읽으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기쁨이 있으시면 지금 나눔의 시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저희들 마지막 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 저희를 잘 재워주시고 거룩한 이 시간에 모여서 저희가 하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저희 인간들은 연약하여 죄를 많이 짓고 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저희의 죄를 다 주님께서 담당하셔서 어려움을 참으시고 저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마련한 쉬운 길, 그저 순종만 하면 되는 그 길을 감사한 마음으로 걸어감으로 인해서 저희 생애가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생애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엄중한 이 세상, 질병이 많은 이 세상, 이 세상 어디로 가는지 저희가 짐작을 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은 것을 저희가 알고 있사오니 저희 마음을 낮추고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주님의 말씀을 달게 순종하는 생에 살아 주님께서 공중에 나타나실 때 주를 영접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날을 위하여 저희가 신실하게 생활하며 기쁨으로 그날을 기다리게 도와주시옵시며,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날도 주님께서 저희와 같이 해 주시옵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